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. 안녕, 헤이지니의 지니예요. 오늘은 지니가 짠! 팝핑보바와 마시멜로우를 가지고 먹는 슬라임을 만들어 볼 거예요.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? Go go!
Hey Jini, Jini, Jini.
자, 오늘은 지니가 이 맛있는 마시멜로우를 녹여서 개구리알, 실제 개구리알 슬라임을 만들어 볼 건데, 자, 그래서 지니가 준비했습니다! 빰빠밤! 지니 엄청 오랜만에 슬라임 만들었어요, 친구들. 근데 엄청 잘 만들어져가지고 완전 잘 늘어나고 슈! 엄청 손에도 안 붙고 잘 만들어졌죠? 세상에나. 자, 요렇게 하얀 색깔의 슬라임에다가 지니가 짠! 빨간색 개구리알을 넣어서 개구리알 슬라임을 만든 다음에 요거랑 똑같은 먹는 슬라임을 만들어 볼 거예요. 자, 그러면 여기 안에다가 개구리알을 넣어볼까요?
뭔가 다 튕겨나갈 것 같은데?
자, 이렇게 개구리알을 넣었으면은 지니가 요 아이들을 안돼! 섞어볼게요.
뭔가 다 튕겨나갈 것 같은데?
정말?
라?
개구리알아!
왜 안 붙어? 뭐야! 개구리알 슬라임!
양!
아, 다 튕겨나가네.
미끄러지네? 여기 붙었다! 지니가 생각했던 거 이런 게 아닌데? 뭐야, 시작부터 실패야?
안 돼!
개구리알!
봐봐요, 친구들.
자, 이렇게 슬라임 위에다가 개구리알을 얹어 놓으면 개구리 슬라임이 완성됐습니다. 하지만 갖고 놀다 보면은 개구리알들이 튕겨나간다는 점 주의하시길 바랍니다.
뭐야, 이게. 이렇게 튕겨나가네. 이거 봐요, 친구들.
하다 보면은 개구리알이 미끄러져가지고 튕겨나가요. 어쩔 수 없죠. 먹는 슬라임은 안 튕겨나가겠죠? 자, 지니가 준비한 후라이팬에다가 마시멜로우를 모두 다 넣어주고, 자, 이 상태에서 지니가 마시멜로우를 모두 다 녹여줄게요. 자, 마시멜로우가 타지 않도록 약한 불에서 녹여주도록 할게요. 짠! 녹고 있죠, 마시멜로우가.
마시멜로우가 타고 있죠.
<laughs> 이상하다. 오늘 망하는 날인가? 왜 이래? <laughs> 아니, 잘 녹던 마시멜로가 오늘 왜 안 녹는 거야? 도대체? 연기만 폴폴 나고? 불나겠네 이러다가.
자, 우리 친구들 불을 사용할 때는 엄마랑 아빠랑 함께 하셔야 됩니다. 지니는 어른이니까요. 자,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, 친구들. 지니가 약한 불에 했는데도
뭔가 겉면이 탔어요, 친구들.
근데 뭔가 이렇게 끈적끈적한 게 슬라임이랑 엄청 비슷하죠? 자, 여기에다가 지니가 먹는 이 개구리알을 한번 넣어볼 거예요. 마시멜로우에다가
맛이 있군.
자, 팝핑보바를 마시멜로우에다가 넣어서 섞어볼게요.
오, <laughs> 잘 되고 있어. 아, 얘도 떨어지네. 왜 떨어질까? 이것 봐, 친구들. 아예 따로 놀아요, 얘가. 왜 따로 놀지?
자, 어쨌든 지니는 마시멜로우로 이렇게 슬라임을 만들었는데
이 팝핑 보바들이 자꾸 돌아다녀요. 아까처럼.
봐봐요, 지니가 이렇게 넣었지만
다 빠져나와요. 왜 그럴까? 미끄러운가, 이 겉면이?
이야!
맛있네. 마시멜로가 타가지고 친구들 카라멜 맛이 나요. 마시멜로에서.
그리고 약간 이 팝핑보바에 그 딸기 시럽이 섞여가지고 약간 카라멜 딸기 맛? 자, 그러면 지니가 여기에다가 팝핑보바를 한번 올려서 먹어볼까요? 자, 여기에다가 팝핑보바를 올린 다음에 늘려서 달달함 속에
상콤함이 있어요.
딱 그 기분이야. 달달한데 상콤하네.
맛있네. 이렇게 먹으니까. 아, 팝핑보바는 혼자 먹으면 안 됐네.
팝핑보바를 올려서 슬라임이니까 쭉 늘린 다음에
나쁘지 않아요, 친구들.
자, 그러면 지니가 만든 먹는 슬라임과 먹지 않는 슬라임을 한번 제대로 비교를 하기 위해 같이 놔볼게요, 친구들.
오!
가만히 있어. 슬라임처럼. 자, 여기다가 팝핑보바를 올려주고, 자, 그 다음에 먹을 수 없는 슬라임 요 아이를 개구리알을 넣어주면, 짠! 어때요, 친구들? 색깔이 조금 다르긴 하지만 굉장히 끈적끈적한과 이 팝핑보바와 개구리알이 생각보다 비슷하죠? 자, 이렇게 해서 지니의 먹는 개구리알 슬라임 만들기 실패일까요? 성공일까요? 실패!